이십 대 시절 저는 그 누구보다도 나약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제 스스로가 세웠던 목표였음에도 매번 작심삼일로 끝나는 것은 다반사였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더 작아졌으며, 그럼에도 내가 왜 계속해서 실패했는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서야 깨닫게 된 무서운 진실 하나. 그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실패했던 이유는 제 스스로가 선택하여 산 삶이 아닌 지극히 수동적인 삶을 살고 있었고, 또한 그런 삶에 이미 충분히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제 스스로 목표를 세웠음에도 왜 그걸 해야만 하는지 그것에 대한 뚜렷한 이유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매번 실패했던 것이었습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아픈 영혼을 위한 철학이라는 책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나는 무언가를 철저하게 이해하고 싶을 때마다 질문을 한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이때 하는 질문은 그 어떤 말보다도 내 안 더 깊은 곳까지 파고들고 또한 나를 깊숙이 파헤친다. 바로 이때 나는 알게 된다. 내 스스로에게 했던 그 질문 하나가 그 어떤 말보다도 열 배쯤 더 많은 생각을 이끌어낸다는 사실을. 우리 대부분은 내 의지에 상관없이 태어난 유치원에 들어가면서부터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그리고 사회에 나와 사회인이 되었음에도 거의 대부분은 왜 살아가야 하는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공부를 해야 했고, 대학에 무엇 때문에 가야 했으며, 돈을 모으면서도 돈은 무엇 때문에 모아야 했고, 심지어 내가 왜 출세를 해야만 하는지도 모른 채 그저 삶에 휩쓸려 수동적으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가라고 해서 학교를 갔고, 하라고 해서 공부를 했으며, 사회에 나와서는 연공서열과 남들이 한다고 해서 직업을 구했으며, 심지어 생전 듣도 보도 못한 투자를 한다며 아무런 준비 없이 주식에 비트코인에 영끌까지 끌어모아 그저 남들처럼 갭투자에 나섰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단 한 번도 그 모든 활동에 대해 그 어떤 의심도 없었고, 왜 그래야만 했는지도 모른 채 그저 그렇게 살아왔고, 그러면서 세상이 정한 나이가 되어 결혼하며 그 어떠한 준비도 없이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되며, 또한 이십 대를 맞고 사십 대를 거쳐 중년이 되었으며, 그러면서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덧 지금의 나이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이젠 이런 삶을 멈춰야만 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적어도 지금의 삶을 버리고 성공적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에겐 하여 이 순간에 우리에게 반드시 질문해야만 하는 첫 번째 질문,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수동적 삶이 아니라고 한다면 도대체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가? 성공적 삶을 살기 위해 했던 지금의 이 첫 번째 질문의 가장 명확한 해답은 바로 내 스스로가 깨우치고 이끌 수 있는 주도적인 삶을 살아야만 가능하다였습니다. 주도적인 삶, 그것은 내가 왜 성공해야 하고 왜 돈을 벌어야 하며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지, 또한 내가 왜 경제적 자유를 얻어야만 하는지에 대한 진심 어린 답변들이었고, 그 답변들이 진실해야만 돈을 벌어도 행복해질 수 있고 목표를 이루었음에도 절대 허무하지 않으며 꿈이 이루어졌음에도 또다시 내일을 계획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질문의 방법이 매우 특별해야만 하는데, 지난 이십 년의 경제적 자유의 여정이 제게 알려준 가장 효과적인 질문 방법 첫 번째는 삶에 대해 매 순간마다 끊임없이 먼저 질문해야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횟수는 수십, 아니 수백 번의 질문이어도 절대 과하지 않았고 또한 넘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어떤 때는 그것조차도 부족한 적도 무척 많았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비행기나 차 안, 심지어 밥을 먹는 순간들까지도 이를 철저하게 이용했으며, 설사 몸은 한정된 곳에 멈춰져 있다 하더라도 제 머릿속에서는 사용이 가능한 모든 감각들을 총동원하여 생각에 잠기고 질문에 집중하도록 노력했는데, 이때 생겨난 버릇 하나, 생각을 하기 위해 절대 멈춰서서는 안 되고 항상 달리면서 생각해야만 한다. 헌데 이 반복되는 질문 속에서 반드시 갖춰야만 하는 두 번째 질문 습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질문을 해야만 하는 적절한 시기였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일을 이미 저지르고 난 후에 그 결과가 나에게 닥친 후에 하는 질문은 이미 때가 늦어도 너무 늦어버린 후회 어린 질문들이었고, 최소한 삶을 성공으로 이끌고자 한다면 불현듯 마음속에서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고 한다면 그와 동시에 마음속에서는 반드시 구체적인 시행 방안들을 함께 떠올려야 하며 사용 가능한 모든 질문들을 쏟아 부어야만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즉, 우리가 해야만 하는 질문의 타이밍은 언제나 그 일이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순간부터여야만 하고, 더욱더 중요한 점은 그 일이 시작되고 난 후에 그리고 그 과정에서조차 매번 질문이 가능해야 하며, 또한 그 결과가 가시적으로 내 눈앞에 나타난 후라 할지라도 그 질문들은 계속해서 이어져야만 한다는 것이었는데, 이렇게 질문을 계속해야만 하는 이유는 일이 시작되고 그 과정을 지나 하나의 사이클이 완료된 후라 할지라도 그 다음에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것과 또 다른 창의적인 생각으로 일을 생산해 줄 뿐만 아니라 나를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헌데 질문의 수준과 질이 점차 향상되고 높아짐에 따라 저에게 매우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왔는데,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질문의 습관이 나의 부자 기질로 점차 습관화되면서 더욱더 향상된 답을 찾기 위해 제 스스로가 그동안 단 한 번도 찾지 않았던 책들을 손수 찾아 읽기 시작했고, 그렇게 책을 읽으면서 더욱더 성장해 나감에 따라 그동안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곳을 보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얻지 못했던 삶에 대한 지식들로 더욱더 성장해 나가면서 내 삶을 더욱더 옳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지혜의 힘까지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생겨난 지혜는 또 다른 수준 높은 질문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했고, 또한 계속해서 나를 성장시켜주는 원동력을 만들어주면 물론이고 성공하겠다라고 하는 저의 꿈과 맞물려 마침내는 성공에 대한 지적 호기심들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는 마치 펄펄 끓는 물의 냄비 뚜껑이 압력에 못 이겨 들썩이듯 저의 성공을 향한 지적 호기심이 스스로 주체하지 못할 만큼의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고, 마침내는 저의 이십 대까지 지배했던 지극히 수동적인 삶에서 온전히 벗어날 수 있었고, 드디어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삶을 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바뀐 저의 또 다른 놀라운 변화는 이제까지 시도하기조차 두려웠던 실패와 실수가 이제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값진 삶의 교훈을 알려주는 메신저로 여겨졌고, 더욱이는 무언가를 시도하며 얻고자 할 때 실패와 실수가 당연한 것으로 느껴지며 제 삶을 더욱더 당당하게 만들 수 있는 자신감을 얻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극적인 변화를 만들어준 제 삶의 귀한 멘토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제게 차원이 다른 질문의 방법을 넘어 삶을 어떻게 리드하고 이끌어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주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사의 천재로 불리웠던 아인슈타인은 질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질문이 정답보다 더 중요하다. 만약 내게 마지막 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중 오십오 분은 올바른 질문을 찾는 데 집중할 것인데, 왜냐하면 올바른 질문을 찾는다고 한다면 올바른 답을 찾는 것은 채 오 분도 걸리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향해 또 다른 아침을 시작하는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귀한 질문 하나를 찾을 수 있는 오늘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그 귀한 질문을 찾는 여정의 소리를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고 남들보다 한 발자국 더 가깝게 성공에 다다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감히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리오넬 메시가 전해주는 묵직한 메시지가 있어 공유해드리며 마칠까 합니다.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어디에 계시든 성공의 한 걸음 더 다가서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성공 영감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들 보기에는 내가 아무런 장애도 없이 그저 순탄한 인생을 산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 또한 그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포기해왔고 무섭게 노력해왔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닌 지금의 내 자신에게 절대 부끄럽지 않도록 하기 위해 지금도 무섭게 노력하고 있다.